송해 선생님 먼저 마이크 한번 또 이렇게 인사 말씀 드리고 우리 시상식 할까 합니다. 인사 말씀 한 말씀.
다사다난했다고 하는 얘기를 우리가 많이 씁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더더욱 성장하면서 의미를 다 깊이 또 아시고 다시 후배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마는 금년 한 해야말로 비약적인 대한민국의 발전과 더불어 반가운 평화로운 남북 통일 소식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내년에는 꼭 목적한 바 이룩돼서 세계인들이 지금 바라보고 있는 대한민국이 떳떳하게 하나 돼서 세계 제일로 가도록 여러분들이 힘과 땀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시상식 하겠습니다. 우리 송해 선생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올해 너무 자랑스럽게 대한민국 빛내주시고 또 내년에도 후년에도 계속 빛내주실 거라고 믿고요. 우리 시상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총괄이사님 앞으로 나오셔서 여기 있습니다. 네, 오늘 이 행사는 국회의원 주호영 국회의원님께서 주최하시고 대한민국 가요인 총연합회가 주관하는 행사입니다. 여러분, 자, 자랑스러운 우리 방송인 국민 MC 송해 선생님께서 최고문화 공로대상을 수여하십니다. 다시 한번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대한민국 최고연예문화대상, 최고문화공로대상 방송인 국민 MC 송해 귀하께서는 대한민국 가요인 총연합회가 주관하는 2018년을 빛낸 자랑스러운 제19회 대한민국 최고연예문화대상 시상식에서 탁월한 사명감과 국가관으로 국가사회 발전 및 대한민국 문화예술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고 기여한 공이 지대하기에 본상을 수여합니다. 2018년 12월 30일 대한민국 연예문화대상 조직위원회 대회장 황계호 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여러분, 예, 고맙습니다. 우리 수상자, 우리 함께 하시는 가수님들 나오셔서 기념사진 같이 전체 기념사진 잠깐 찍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훈장까지 다 받으시고 이제 오늘은 저희 행사의 최고문화 공로대상 수상자이십니다. 여러분, 송해 선생님의 노래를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나팔꽃 인생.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요일의 남자 송해송 동서가 남북 없이 발길 가는 대로 바람에 구름 가득 떠도니 세월이 몇 해인가. 묻지 마라 내 가는 길을 구수한 사투리에 이 마음이 멀어불며 나갈 것 같은 내 인생 풍악소리 드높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요일의 남자 송해송 동서가 남북 없이 발길 가는 대로 바람에 구름 가득 떠도니 세월이 몇 해인가. 묻지 마라 내 가는 길을 구수한 사투리에 이 마음이 멀어불며 나갈 것 같은 내 인생 풍악소리 드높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1년 동안 여러분들의 따뜻하고 깊은 사랑으로 열심히 활동을 하다가 한 해를 보는 이 마당에 여러분들의 더 없는 열정 속에 못하는 노래지만 한 곡 한 것을 제 생애 최대 영광으로 생각을 합니다. 바야흐로 대한민국은 세계 속의 대한민국에서 세계를 대한민국이 끌어안는 나라로 발전을 했습니다. 이 비약적인 발전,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바쁘신 일정을 쪼개고 쪼개서 국민들을 즐겁게 해주기 위해서 일심 노력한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들은 남들이 그렇게 우러러보고 부러워하는 직업도 아닙니다만은 정말 뜨거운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봉사라고 하는 것, 노래라고 하는 것은 자유로 우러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부르고, 연극하는 사람은 연극을 하고 희극을 하는 사람은 희극을 하고 여러분들을 위로해왔습니다마는 우리는 왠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것들 딴따라야 이런 얘기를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의 노력으로 세상을 뒤집어 놨죠? 앞으로는 대한민국의 딴따라가 없으면 발전을 할 수 없어요. 맞아요. 박수 한번 크게 치시죠. 여러분들을 위해서 남달리 기능을 가지고 활동한다는 게 얼마나 훌륭한 애국자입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은 더더욱 용기를 내고 앞장서시라는 의미에서 나는 딴따라다 하는 노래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나는 딴따라. 같이 불럽시다. 나는 딴따라다. 박수 치면서 나옵니다. 박수!
강산이 좋다, 사람이 좋다. 풍악 따라 걸어온 유랑의 길, 바람 속에 청춘이 간다. 인생이 이거라고 이거라고 어느 누가 말할 수 있나. 아, 오늘은 어디에서 임자 없는 내 노래를 불러보나. 가진 건 없어도 행복한 인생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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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따라. 만남이 좋다, 친구가 좋다. 정처없이 걸어온 유랑의 길, 인정 속에 세월이 간다. 인생이 이거라고 이거라고 어느 누가 말할 수 있나. 아, 오늘은 어디에서 임자 없는 내 노래를 불러보나. 가진 건 없어도 행복한 인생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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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따라. 가진 건 없어도 행복한 인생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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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따라.
여러분, 큰 박수로 다시 한번 앵콜 한번 청해 듣고 싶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당장에 우리 한 번 더 내 인생 딩동댕 노래 한번 청해 드릴까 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미안합니다.
너무 내가 힘을 줬더니 약이 벌써 다 달았대. 야, 이제 딴따라의 의미 아셨죠? 어떤 좋게 해석하는 사람은 그건 하시보는 딴따라가 아니라 북치고 장구치고 나발 불고 춤추니까 그냥 띵따라 띵따라 이렇게 했지 팡파레라는 의미다. 스타가 나올 때 하는 거 아니야, 그죠? 그렇게 하시고 앞으로 우리 후손들 잘 키우셔서 즐거운 딴따라의 나라 만드시기 바랍니다. 노래자랑에서 땡 맞는 게 좋아요? 딩동댕 맞는 게 좋아요? 딩동댕이죠? 근데 우리 제작팀들이나 진행자는 땡이 좋아. 왜 그러냐면 땡 맞는 순간이 얼마나 재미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재미로 볼 땐 그게 좋고 실력으로 볼 땐 딩동댕이 좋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다 앞으로 어디 가서 뭘 해도 딩동댕 맞으시라고 제가 인생은 딩동댕이다 하는 노래. 인생은 딩동댕.
많은데 좋은 친구 좋은 이웃 내 곁에 함께 있으니 자, 이 바람은 괜찮아. 내 인생 동행이야. 산도 넘고 강도 건너 나 여기 서 있네. 눈도 맞고 비도 맞고 앞만 보고 달렸네. 지나온 길 생각하면 아쉬움이 너무 많은데 좋은 친구 좋은 이웃 내 곁에 함께 있으니 괜찮아. 이 바람은 괜찮아. 내 인생 동행이야. 내 인생 동행이야.
네, 여러분, 우리 송해 선생님 굉장히 바쁘신데 이렇게 일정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래서 시상식을 바로 하고 또 우리 수상자님이 잠깐 또 송해 선생님과 기념사진 하나 잠깐 찍는다고 하시니까, 그리고 또 죄송합니다.